아니 근데 제가 당연히 mid 럭스인 줄 알았거든요? 근데 어이구 세상에 mid가 럭스가 아니라 룰루였던 거예요. 아주 눈물이 난다고 볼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어? <laughs> 점화인 줄 알고 정화를 써버린, 뭐 정화 쓰고 kill 땄으니까 뭔가 CC기 풀고 kill 딴 셈 치죠? 아 잠깐만 잠깐만. 감전은 안돼. 아니 무슨 감전 mid 룰루를 해. 지금 뭐 시즌 5야? 아! 그땐 파이크 없었어 엄마. 까비. 창 맞았으면 내가 어떻게든 끌어줬는데 창 안 맞아가지고 그냥 안 끌었음. 어허. 아파룰루. 이상. 아, 3렙 찍고 했으면 딱 좋았을 것 같은데. 그럼 안 죽었는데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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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아, 진짜 에바. 와. 아니, 킨드가 뭐 저렇게 오래 사냐? 자, 가자. 야, 이거 두꺼비에 표식이 있다고 어딜 이렇게 겁도 없이 막 뛰어와. 요새 근데 진짜 mid 파이크 좋은 것 같아요. 라고 이제 제가 맨날 말은 하는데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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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은 것 같아요, mid 파이크. 어때? mid 파이크 할 맛이 좀 나죠? 잠깐만. 룰루가 6레벨, 킨드가 좀 세고. 일단 double kill. 야, 진아, 너 그렇게 까불면 죽어. 땄죠?
다쳐요. 왜 나 8kill이야. <laughs> 8분에 8kill 1000골드 달렸는데 제 몸통에? 애들이 내 목숨 거둘라고 그냥 눈에 불을 켜고 달려오겠다. 살짝 빼주고. 야, 넌 또 왜 와서 죽어. 10분에도 10kill 달성. 아, 분당 1kill인데 벌써? 계속? <laughs> 아, 원래 같으면 이제 종무 2코어를 올려주면서 조금 든든하게 킬 유지해가는 게 맞거든요? 근데 이게 너무 잘 컸으니까 길을 가자. 여기서 요우무 하나 사고 밤끝 하나 사면서 이제 사용템 아이템 효과 영리한 사냥꾼으로 이렇게 받으면서 킬을 마구마구 쓸어 담는다는 마인드. 까비. 굳이 처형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우리 애쉬한테 어시 수당 하나 주려고 처형했습니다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져.
블루 노플.
적을
힌드 노고. 탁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야, 니달리 창 잘 맞춘다 너. 뭐야 이거. 멘탈을 놔버렸는데요.
방석
Sorry.
아군이 당했습니다.
Sorry. 으악! 으악! 힌드가 패까지 쓰면서 쫓아오는 건 살짝 아쉽다. 14분, 15분이 돼버렸네. 아, 14kill인데. 딱 분당 1kill 하려면 이거 1kill 더 먹어야 되는데. 아.
를 파괴했습니다.
자, 여기서 3kill 따면 된다. 분당 1kill. 1kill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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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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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, 이거, 이거. 아!
소환사 게임
까비.
애들이 빨리 끝내고 싶나봐. 파이크 S 플러스 16kill 2대 6어시 nice GG. 또 서포트 칼리야? mid 트리스타나의 서포 칼리? 이 게이 특성 들어서는 어차피 저 극공격력의 조합을 이길 수 없어요. 테이드, 테디, 아니 뭐야, 테디 선수의 서포트 칼리스타야? 이판 자기개발톱도 자기개발톱인데 얼심 같은 거 가면서 든든하게 가줘도 괜찮겠다. 그거 얼심. 아니, 이거는 안돼, 안돼. 하면 안돼. 칼리스타 칼날비에 맞는 게 개아프단 말이야 저거.
더블 킬.
응.
제압되었습니다.
어우. 나이스. 앨리스 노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이런 게 베이가와 파이크의 장점이죠. 베이가한테 부족한 걸 파이크가 채워줄 수가 있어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까비. 야, 베이가 서포 잘 가둬봐. 딜은 내가 할게. 대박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스타 점프를 끌어버리는 엄청난 그랩. 아, 쉣! 이건 몰랐네. 아니, 여기다가 포를 박아? 부활? 아, 닌탑 마렵네. 닌탑 사야겠다, 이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
아! 핑어 아니었으면은 살았을 것 같은데. 얼심을 사고 그림자검까지 가야겠다. 뜬다. 럼블 궁이 곧 돌긴 하는데. 와, 씨, 속도 봐. 와, 너무 빠르다.
파괴되었습니다.
나이스. 나 그래도 얼심이라 안 터졌어.
아군이
아, 칼리스타가 왜 이렇게 단단하냐? 이 밤끝이라 그런가? 아, 열받아 죽겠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쁘지 않은데? Not bad, not bad. 베이가가 그냥 트리스타나 터뜨려버리네. 와드 7개 들고 다닙시다. 그림자검 나도 사고는 싶은데 이 판은 아니야. 이 판은 그림자검 없어. 괜찮아요 이거. 솔직히 있으니까. 이야, 이 정도면 할 거 다 했다. 끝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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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자. 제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야, 이걸 이겼네.
GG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보상받은 기분인데? 힘들었던 게임들. 12kill 6대 15C? 아, 서포터 딜량이 아니라 kill 1등. 전체 1등이잖아요, 챌린저 큐에서. Nice GG.